해인 시대에는, 인터넷 시대에는 어제 내가 7가지 이야기했죠? 첫 번째 뭐요? Divine Nature Technology. 두 번째 뭐야? Digital Technology. 세 번째 Design Technology. 네 번째 DNA. DNA로도 산업이 무지무지하게 많아. DNA Technology. 다섯 번째 ET. 뭐죠? Energy Storage Technology. 그러면 에너지 저장 기술. 그게 앞으로 우리나라 국민한테는 어마어마한 부를 가져와. 그러면 에너지 ET. 그 다음에 여섯 번째 뭐요? AT. Algorithm Technology. 그러면 알고리즘 테크놀로지는 뭐라고 그랬죠? 연산법, 컴퓨터 연산. 우리 알고리즘을 우리가 줄이면 뭐라고 그래요? 알파고. 그러면 알파고라는 건 연산 컴퓨터를 한 100개를 갖다 놓고 인간 하나와 경쟁을 시키는 거야. 그걸 컴퓨터 100개가 서로 연결해가 연산을 해내. 막 서로 연결돼 있어요. 그래가지고 저 한 사람의 인간의 두뇌와 싸우는 거야. 그게 알파고야. 알고리즘. 알겠죠? 그 알고리즘에 의해서 연산법을 앞으로 무진장 개발해야 돼. 그래서 앞으로는 허경영 이 사진도 목에 걸 필요가 있어 없어? 여기다가 피부에다가 넣어버려. 싹 잘라가 요만하게 만들어서 제일 적게 해가지고 딱 수술해서 넣어버리면 맨날 안 불러도 돼야 안 돼. 그냥 이거는 전천후 인간이야. 항상 100개는 열려있어 안 열려있어? 알겠죠? 지금은 아직 내가 대통령이 안 돼서 이 정도지. 내가 나중에 되면 여기에 큰 병원이 와서 수술실이 생겨요. 그거 수술 받으러 전 세계인이 다 몰려와. 그거 한 개씩만 넣어주는데 얼마를 받는지 알아요? 맞아, 맞아요. 그걸 하나씩 탁탁 넣어주면 그것도 특허권이 있으니까 전 세계인들한테 바코드를 주는 것처럼 넣어줘, 안 넣어줘요? 넣어주면 어떤 전염병도 예방이 돼요. 맞아, 맞아. 또 그냥 100개가 항상 열려있어. 그러니까 잡기가 들어오나 안 들어오나 몸에 못 들어와. 귀신이 들릴 수가 없어. 밤길을 아무리 위험한 데 가도 비행기를 타도 무서움이 있나 없나? 하나도 없어. 여기 들어있어 몸에. 좋아 안 좋아요? 피부에 닿기만 해도 좋은데 살 속에 넣어놔봐. 말도 못하게 좋은 거야. 그런 시대가 온다 이 말입니다. 그러면 그 알고리즘이 빨리 발달돼야 되겠죠? 그 다음에 일곱 번째 뭐라고 그랬어요? Blockchain technology. Blockchain technology는 그것들을 전부 블록체인화해. 허경영의 것도. 맞아, 맞아. 허경영의 걸 어떻게 블록체인화하냐? 사진. 그 다음에 허경영을 부르면은 이 몸속에 넣어놓은 거기에서 나와 연산이 연동이 일어나가지고 변화오는 게 있어. 알겠죠? 그래 이걸 블록체인화 돼가지고. 알겠습니까? 내가 쓰는 카드 있잖아. 내가 가서 은행에 가서 카드를 쓸 때, 카드를 이렇게 쓸 때 허경영이가 다른 은행과 우리 허경영 이 단체에서 은행들과 교류해가지고 모든 카드에 허경영을 넣을 수 있어 없어? 그게 블록체인이야. 체인화 시킬 수 있어 없어? 그러면 카드 회사들이 내한테 하나 긁을 때마다 수당 줘야 돼 안 줘야 돼? 맞아 맞아. 그러면 그 카드 긁는 사람은 재수가 좋아지고 그 회사도 잘 되고 그러면 서로서로 내 걸 체인화 하려고 하겠어 안 하겠어? 그러니까 이 첫 번째 한 영성산업 Divine Nature Technology가 어마어마한 산업이 되는 거야. 그러니까 우리 한민족은 배가 터져요. 그래가지고 1차적으로 5천만 명을 행복하게 먹여 살리면서 세계를 통일해가지고 전 세계가 행복하게 된다. 재밌죠? 네. 그래서 운중영신 정도령, 나라 정시가 아니라는 거. 네. 그 다음에 보이나? 저 바깥에 텐트 있는 사람들 이거 읽어봐요. 보여? 38 목운 시황출. 38 목운이라는 게 뭡니까? 38 목운 시황출. 처음으로 우주의 황제가 나온다. 잘 들어요? 38 목운이라는 건 우리 동방이 목 맞아 안 맞아? 서방은 금이야. 맞아 맞아요. 그러면 이 목운이 38 목운, 우리나라가 38도선 맞아 안 맞아? 38도선에 있는 동방 땅은 한반도야. 그 한반도가 운이 오는데 처음으로, 처음 시자죠? 황제가 나온다는 거야. 인류의 황제가. 어? 이자가 38목운의 황제로 나타난다는 거야. 처음으로. 인류 황제가 처음이라는 거야. 허경영 나와 안 나와요? 나오겠죠? 예언서에 있어 없어요?
허경영!
자, 개벽이래 초봉운. 개벽이 있은 이후에 이 지구가 한번 개벽한, 옛날에 개벽을 했어요. 그래서 산에 가서 산을 이렇게 절반을 탁 잘라보면은 그게 천지 개벽을 한 기록이 다 나와. 그 안에 조개 껍데기도 있고 산속에 인간의 뼈도 있고 막 그래요. 저 큰 백두산도 툭 잘라보면은 산속에 인간의 유골, 거기에 뭐 조개 껍질, 별게 다 있어요. 그러니까 바다와 육지가 개벽을 한 거죠. 그래서 산에 가보면 조약돌이 왜 나옵니까? 흙 속에. 이 산을 가서 까면은 조약돌 나와 안 나와요? 그 조약돌이 흙 속에서 그냥 조약돌이 생긴 걸까? 땅을 파보면 조약돌 많이 나와 안 나와요? 그거는 많이 굴러다니는 돌이 들어간 거야. 그 땅 깊이에. 그 왜 땅 깊이에 그게 들어갔을까? 흙만 있어야지. 그래 안 그래? 이게 뒤죽박죽 했기 때문에. 지구가. 알겠죠? 개벽을 했다 이 말이야. 그럼 이 땅은 개벽으로 만들어진 땅이야. 그래서 이 땅을 깊이 파보면 아주 다른 공기돌 같은 조약돌이 많이 나와. 흙 속에서. 아니 날카로운 돌만 나와야 되는데 다 주워 모아보면 둥글둥글해.